안녕하세요. 주식 킥맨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준비한 내용은 한화솔루션이라고 하는 종목을 준비를 했는데, 일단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우리가 태양광을 좀 봐야 되는데, 태양광, 그러니까 국내 태양광을 하게 되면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첫 번째는 태양광은 셀이에요. 셀. 근데 국내 셀 점유율 구십 퍼센트 이상이 뭐냐면 한화큐셀이거든요. 한화큐셀이 지금 상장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화큐셀을 대주주로 가지고 있는 한화라인을 좀 봐야 되는데, 그거에 맞춰가지고 지금 봐야 되는 건 한화랑 한화솔루션이거든요. 근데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거래대금이 지금 하락 추세를 돌파한 다음에 거래대금이 들어와서 계속 추세를 우상향을 하고 있고, <clears throat> 지금 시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저점과 고점을 지금 이렇게 상각수렴을 하는 이런 구간에서 지금 구름대 구간을 상각수렴을 하고 위로 돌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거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저는 이거 오만 팔천 원에서 신고가 자리까지도 저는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화솔루션은 손절 라인만 사만 칠천칠백 원 잡으시면 되고요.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오만 오천 원에서 어, 육만 원 신고가 보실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